안녕하세요, 서대리입니다. 2024년 8월 연금저축펀드 결산 영상입니다. 8월 연금저축펀드 수익률은 마이너스 0.63%, 금액으로는 22만 8,402원 손실입니다. 7월 마이너스 63만원에 이어서 8월도 마이너스 23만원으로 2개월 연속 마이너스를 기록했습니다. 같은 기간 서대리 라이벌인 S&P 500은 2.3%, 나스닥 0.6%, 다우존스 1.8% 올랐는데 연금저축펀드가 하락으로 끝난 가장 큰 이유는 달러 환율 때문이었습니다. 8월 중순부터 달러 환율이 빠르게 떨어지면서 마이너스 2.2%를 기록했는데요. 달러 환율에 연동되는 국내 상장 미국 ETF가 서대리 연금계좌의 90%를 차지하기 때문에 달러 환율로 인한 손실이 고스란히 반영되었습니다. 실제로 8월 한 달간 에이스 미국 S&P 500 마이너스 0.5%, 에이스 미국 나스닥 100 마이너스 1%, 솔 미국배당다우존스 마이너스 2.2%로 미국 시장지수와 조금 다른 수익률입니다. 아쉽게도 7월과 8월 모두 마이너스였지만 2024년 누적 수익률은 여전히 괜찮은 편입니다. 올해 누적 수익률 18.58%, 금액으로는 536만원 수익 중입니다. 8월까지 400만원 입금했고 남은 4개월 동안 매월 50만원씩 총 200만원 추가 입금해서 600만원 세액공제 한도를 전부 채울 계획입니다. 국내 상장 미국 ETF가 하락하면서 파킹통장 ETF로 대기 중인 두 번째 연금저축펀드 8월 수익률이 오랜만에 첫 번째 연금계좌보다 좋았습니다. 8월 한 달 수익률 0.25%, 금액으로는 15,700원 수익입니다. 물론 8월처럼 시장지수 ETF가 하락할 때는 당연히 현금성 자산으로 구성된 두 번째 연금저축펀드가 유리하지만 전반적으로는 돈 생길 때마다 열심히 ETF를 모아가는 게 결국 이기는 길이라 생각합니다. 두 번째 연금저축펀드를 만들었던 2023년 12월은 미국 시장이 1년 내내 올랐기 때문에 고점이다 아니다로 논란이 계속됐던 시기였습니다. 저는 그걸 의식한 건 아니지만 월적립 매수하는 1번 연금계좌와 다른 방식으로 운영하고 수익률 비교를 해보기 위해 2번 연금계좌는 고점 대비 최소 20% 떨어졌을 때만 매수하는 방식으로 투자하는 것을 계획했습니다. 하지만 고점이라는 논란이 무색하게 2024년도 미국 주식은 쭉쭉 상승하면서 결과적으로 2번 연금계좌 수익률은 아쉬움이 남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계좌를 만들자마자 매수했던 라이즈 미국 S&P 500 수익률은 20%가 넘었는데 파킹통장 ETF는 2%밖에 안 됐기 때문이죠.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서대리 연금저축펀드 계좌 현황과 종목별 비중은 다음과 같습니다. 앞으로는 첫 번째 연금저축펀드뿐만 아니라 두 번째 연금저축펀드와 IRP 현황과 비중도 구독자님들께서 참고하실 수 있도록 함께 공유하겠습니다.
2024년 8월 연금저축펀드 거래 내역은 평소와 똑같습니다. 월초에 50만원 입금하고 정해진 ETF를 시장가에 매수했습니다. 8월 1일에 50만원 입금했고 같은 날 들어온 솔 미국 배당 다우존스 월배당금 7,140원을 합쳐서 에이스 미국 S&P500 18주, 에이스 미국 나스닥 100 5주, 솔 미국 배당다우존스 6주 매수했습니다. 참고로 지난 영상에서 이야기했듯이 앞으로 타이거 차이나 항생테크는 더 이상 월적립 매수하지 않습니다. 다만 8월 매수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주요 국내 상장 미국 ETF들의 분기배당금이 계좌로 들어오는 달이다 보니 타이거 미국 나스닥 100 11,520원, 타이거 미국 S&P500 37,548원, 에이스 미국 나스닥 100 11,580원, 에이스 미국 S&P500 18,840원이 연금 계좌로 들어왔습니다. 분기배당금으로만 8만원 가까이 들어왔고 이 돈은 당연히 재투자했습니다. 8월 5일에 에이스 미국 S&P500 2주, 에이스 미국 나스닥 100 1주, 솔 미국 배당다우존스 1주 매수했습니다. 8월 연금저축펀드 배당금은 총 86,628원으로 투자하면서 가장 많은 월 배당금이었습니다. 금액 자체는 아직 작고 귀여운 수준이지만 제 투자 방식의 메인은 시세차익인 만큼 나중에 배당금으로만 월 50만원, 100만원 나올 수 있도록 열심히 계좌를 불린 다음 배당 ETF로 갈아탈 계획입니다. 2024년 8월 31일 기준 연금저축펀드 총자산은 3,597만원으로 최고 기록을 갈아치웠습니다. 8월에 평가 손실이 발생했는데 계좌 총자산 최고 기록이 된 이유는 매월 입금하는 50만원 덕분입니다. 8월 평가 손실이 50만원 입금액보다 적어서 계좌 자체는 오히려 늘어난 것이죠. 투자 수익도 같이 올랐으면 더 좋았겠지만 주식 투자는 워낙 변동성이 큰 만큼 이런 날도 있구나 정도로 생각하며 앞으로도 꾸준히 모아가는데 집중할 뿐입니다. 대신 계획 금액과의 차이는 지난달보다 조금 줄었는데 다행히 650만원 이상 차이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물론 과거에 그랬던 것처럼 언젠가 강력한 하락장을 만나게 되면 계좌 총자산이 계획금액 밑으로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하락장이 얼마나 강력한지에 따라 2022년 12월처럼 총자산이 원금 밑으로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난 5년간 직접 경험했고 과거 수많은 데이터로도 증명되었듯이 투자기간이 길어질수록 계획금액에 수렴할 것입니다. 단순히 행복회로가 아니라 자본주의 세상에서는 인플레이션으로 돈의 가치는 계속 떨어질 것이고 세상이 발전하면서 뛰어난 기업들이 버는 돈 자체는 점점 늘어날 테니 이는 매우 당연한 현상이라 생각하기 때문이죠. 제가 만 55세가 되는 2043년 11월까지 연평균 수익률 목표를 7%로 잡고 지금처럼 매월 50만원씩 투자하면 원금은 1억 4천만원이지만 계좌 총자산은 3억 6천만원이 됩니다. 시가배당률 5%인 ETF로 전부 바꿔서 여기서 나오는 배당금으로만 생활해도 한 달에 140만원 넘게 사용할 수 있죠. 물론 매년 물가 상승률이 3%라고 가정하면 20년 후 140만원의 가치는 현재 80만원 수준이기 때문에 연금저축펀드만으로는 여유로운 노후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연금저축펀드만으로 노후를 준비한다면 제 기준 투자금을 더 늘리거나 연평균 목표 수익률을 높여야 합니다. 다행히 저는 연금저축펀드뿐만 아니라 IRP와 isa, 퇴직연금 DC도 같은 방식으로 투자 중이고 일반 계좌도 꾸준히 모으고 있기 때문에 연금저축펀드는 앞으로도 소박하게 매월 50만원 투자와 연평균 수익률 7%를 기준으로 꾸준히 모아갈 생각입니다. 아내 역시 같은 방식으로 모으고 있기도 하고요. 지금처럼 누구나 할 수 있는 쉬운 방법으로 풍족한 노후 생활이 가능하다는 사실을 앞으로도 채널을 통해 계속 증명해 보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채널이 구독자님들의 자본주의 라이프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서대리였습니다.